최근에 제가 친구랑 카페에서 탈모 관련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며칠 동안 어플이나 쇼핑 탭에서 탈모 샴푸 관련 광고들이 뜨는 경험을 했었는데요. 운동 자극 영상 한번 보고 나면 추천되는 피드들은 대부분 다이어트, 헬스, 보조제 등으로 채워집니다. 인스타그램이나 스레드 같은 곳도 이런 알고리즘 영향이 더 심한 것 같아요. AI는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행동 하나하나, 클릭 하나하나, 잠깐 본 컨텐츠에 소비한 시간을 바탕으로 파악합니다. 다이어트, 운동 같은 컨텐츠는 이런 걸 우리한테 계속 노출시켜줘야 멀쩡하던 내 몸이 갑자기 뚱뚱해 보인다거나 초라해 보여서 추천하는 광고 제품들이 팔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모습에 때론 불안감을 조성해서 알고리즘으로 계속 불안감과 박탈감을 느끼게 해서 그것에 시간을 소비하도록 컨텐츠를 추천해줍니다. 이처럼 AI가 추천해주는 알고리즘은 무서운데요. 이렇게 정교하게 우리를 타겟해서 맞춘 알고리즘이다 보니 퇴근 후 쇼츠나 릴스를 10분만 봐야겠다라고 해서 봤는데 정신 차려보니 한두 시간이 지나면서 찝찝했던 기분도 느끼기도 했었는데요. 이러한 현상이 우리들의 의지력 문제라기보다는 우리에게 치명적으로 설계되어 있는 뇌를 해킹하는 알고리즘과 AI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조지 오웰의 책 1984와 유발 하라리의 책 넥서스를 통해 이미 시작된 현실, 현실판 텔레스크린인 알고리즘, 빅브라더 같은 빅테크 기업들의 디지털 식민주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우리 주변의 거대한 디지털 감옥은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감시하고 우리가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지 솔루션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조지 오웰의 소설 1984가 어떤 세상인지 짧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이곳은 빅브라더라는 독재자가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가장 끔찍한 건 집집마다 벽에 박혀있는 텔레스크린이라는 장치인데, 이 기계는 24시간 내내 시민들을 감시하고 도청합니다. 주인공 윈스턴은 이런 숨막히는 통제 속에서 몰래 일기를 쓰고 연애를 하며 저항을 해보는 내용으로 이어지는데요. 오웰이 경고한 1984의 미래는 이처럼 개인의 자유가 완전히 말살된 철저한 공포와 강제의 감옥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세상을 보면 이 방식은 구식에 가깝습니다. 조지 오웰의 1984에 나오는 오세아니아의 독재는 공포에 기반했습니다. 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감시하고 처벌했지만 사실 요즘 기술 발전에 의하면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는데요. 유발 하라리의 넥서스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과거의 정보망은 인간이 통제했지만 새로운 AI 네트워크는 스스로 결정을 내린다고 합니다. 517페이지에서는 데이터 식민주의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21세기에 식민지를 지배하기 위해 군함을 보낼 필요 없이 우리들의 데이터를 탈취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구글, 메타, 틱톡 같은 이 거대 기업들은 우리에게 총칼을 겨누지 않지만 대신 아주 친절하게 공짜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는 그 대가로 이 기업들에게 우리의 위치, 구매 기록, 친구 관계, 심지어 남에게 말 못할 개인 프라이버시까지 전부 넘기게 됩니다. 감시자가 우리를 억압하는 게 아니라 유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발적으로 알고리즘 AI에게 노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넥서스의 저자 유발 하라리는 우리가 AI와 대화를 더 많이 나눌수록 AI는 우리를 더 잘 알게 되고 결국 우리의 견해를 바꿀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과거에 봇이라고 하면 단순히 댓글을 작성해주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생성형 AI 봇들은 이와 다르게 우리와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여러분이 현실 친구에게도 못하는 이야기도 챗GPT, 제미나이에게 털어놓으면 때론 내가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만 줄 때가 있더라고요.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생성형 AI에 빠져드는 순간 권력의 역전이 일어납니다. 유발 하라리의 책 넥서스에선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티베리우스는 모든 정보를 신하 세아누스 한 사람에게 집중시켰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편하고 세아누스를 통해 모든 정보를 확보하고 통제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세아누스가 티베리우스의 판단, 결정, 생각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결국 로마의 모든 정보에 길목을 쥐고 있는 세아누스가 로마의 실세가 되고 황제 티베리우스는 허수아비가 되었습니다. AI에만 의존하면 우리의 모습도 이와 비슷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모든 지식, 길찾기, 맛집 정보, 심지어 오늘 뭐 입을지, 누구를 만날지 알고리즘이라는 세아누스에게 묻습니다. 물리적으로 스마트폰을 쥔 건 우리지만 실질적으로 우리는 AI가 통제하고 조종하는 디지털 섬에 갇힌 꼭두각시 황제가 됩니다. AI는 우리가 무엇을 검색했는지, 우리가 어떤 영상에서 3초 이상 머물렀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모르지만 AI가 우리를 더 잘 알게 되는 겁니다. 감시만큼이나 우리를 두렵게 하는 건 대체되는 것입니다. AI가 내 일자리를 뺏어가면 어떡하지? 등등 많은 분들이 AI가 대체할 수 있는 일자리, 대체 불가능한 일자리에 대해서도 관심이 있을 텐데요. 책에서는 이 부분에서도 아주 흥미로운 통찰을 보여줍니다. 컴퓨터는 체스 챔피언을 이겼고 식기세척기가 발명되었어도 레스토랑에서 복잡한 테이블을 정리하고 컵을 닦는 건 여전히 인간이 합니다. 의료계도 마찬가지인데요. 진단을 내리고 데이터를 분석하는 건 AI 의사가 더 잘할지도 모르지만 다친 사람의 붕대를 감아주거나 주사를 무서워하는 아이를 달래는 건 인간 간호사의 몫입니다. 이러한 사례로 봤을 때 앞으로 인간에게 필요한 능력은 지적 능력뿐만 아니라 운동 능력과 사회성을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스마트폰에 갇혀서 운동 능력은 퇴화하고 사회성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AI가 대체할 수 있는 존재로 되어가는 것입니다. AI에게 대체되지 않으려면 인간 고유의 연결 능력을 키워야 하고 돌봄 직업, 시니어 케어, 심리 상담사, 전략적 기획자, 인플루언서 등 인간의 온기를 느낄 수 있는 직업군들이 책의 내용으로 봤을 때 AI가 대체하기 어려운 직업들로 소개됩니다. 반대로 사회성 부분에서 취약해지게 되면 우리는 AI 알고리즘이 주는 도파민에 취해 고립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거대한 디지털 감옥 알고리즘에게서 어떻게 주도권을 되찾아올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AI 시대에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세 가지 저항 전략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AI가 침범 못할 오프라인 공동체를 만드는 것입니다. 넥서스는 미래의 인간이 생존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능력으로 사회성을 꼽습니다. AI는 텍스트로 대화할 수는 있어도 사람을 만났을 때 흐르는 미묘한 공기와 감정은 절대 읽어내지 못합니다. 실제로 오프라인으로 땀 흘리고 눈을 맞추는 소모임이나 동호회에 나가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나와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부대끼는 그 불편하고 비효율적인 것 같은 시간이야말로 AI가 절대 흉내낼 수 없는 인간 고유의 능력을 키우는 훈련입니다. 두 번째는 종이책이라는 가장 확실한 방화벽을 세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알고리즘의 목표는 우리들이 짧게 생각하고 도파민을 받는 동물로 만드는 건데요. 긴 호흡을 견디지 못하게 해서 계속 스크롤을 내리면서 알고리즘이 주는 먹이만 먹게 하는 거죠. 여기에 저항하는 유일한 방법은 딥 다이브, 즉 깊게 읽는 것입니다. 딱 하루에 30분이라도 전자기기가 아닌 종이책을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행간의 의미를 파악하는 그 지루한 과정이 남들이 AI가 떠먹여주는 세 줄 요약본을 볼 때 스스로 원본을 읽고 해석하는 힘, 그것이 우리들을 조종당하는 객체에서 사고하는 주체로 바꿔줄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독서 모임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알고리즘의 가장 무서운 점은 우리를 확증 편향의 감옥에 가둔다는 건데요. 내가 좋아하는 정보만 보여주죠. 하지만 독서 모임은 다릅니다. 나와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의 이야기를 강제로 들어야 합니다. 이 건강한 충돌이야말로 우리들의 뇌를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내 생각을 말로 표현하고 타인의 생각과 부딪히며 다듬어가는 과정. 이것은 1984의 윈스턴이 그토록 갈망했던 자유로운 인간들의 연대이자 우리가 시스템의 부속품이 되지 않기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행위입니다. 기술은 죄가 없지만 그 기술이 우리를 사용하게 둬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유발 하라리의 경고처럼 정보가 권력인 시대에 우리는 데이터 식민지의 노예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밤은 알고리즘에 추천해 주는 영상 말고 우리들이 진짜 보고 싶어 하던 책이나 진짜 만나고 싶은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사이드북 채널에서는 이번에 소개해드린 내용 외에 소설, 인문학, 역사, 에세이, 과학, 자기계발서 등 읽으면서 우리 삶을 독서로 좀 더 풍요롭게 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비사이드북에서 운영 중인 온라인 독서 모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독서와 소모임 관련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